프랑스의 위대한 낭만주의 화가 드라크로아는 이웃사랑의 극치를 보여주는 예수님의 비유, 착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읽고 착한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하는 작품을 그렸습니다. 빈센트 반 고흐는 드라크로아의 이 그림을 보고 또 감동을 받습니다. 그래서 구도도 받아들이고 또 몇 가지 손을 대면서 살아있는 듯한 독특한 필치로 새로이 그림을 완성합니다. 빈센트 반 고흐는 본래 프랑스에서 작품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정신적, 육체적 고통과 가난에 시달리면서도 예술에 대한 타오르는 열정, 이 정열을 화폭에 살아 움직이는 필치로 그린 그림을 그리는 그러한 화가로 평가를 받습니다. 그는 목사님의 아들로 젊었을 때에는 영국과 벨기에의 작은 교회에서 평신도 설교자로 활동하기도 하였습니다. 정말 그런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심이 깊었습니다. 그런데 정신질환이 다가오고 말년에는 정말 이 정신질환에 시달리고 신심이 약화됩니다. 하지만 그는 세상을 떠나기 전에 이미 다른 화가들이 그린 이 기독교적인 작품들을 참조해서 특유의 강렬한 색채와 그리고 선으로 독특한 이 신앙의 그림, 이 종교화를 여러 점 남기게 됩니다. 여러분, 반 고흐의 작품 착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제가 퀴즈 하나 내지요. 정말 이 작품 정말 이 색상도 강렬하지만 이 선이 살아있고 굉장히 힘이 느껴질 만큼 율동감이 있습니다. 근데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이 사람은 왼손잡이일까요? 오른손잡이일까요? 왼손잡이? 오른손잡이? 발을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어느 쪽 발이 살짝 들려있죠? 네, 오른쪽 발꿈치를 살짝 들고 있습니다. 자, 왼쪽 사람이 사마리아인인데 이 왼쪽 사람의 사마리아인의 오른쪽 발 뒤꿈치가 살짝 들려 있습니다. 이 사람은 자신의 몸을 가누지 못할 만큼 죽어가는 한 여행객을 말에 태우기 위해서 아주 온갖 힘을 다 쏟아붓고 있는 그러한 아주 동적인 다이내믹한 그런 그림입니다. 재난을 당한 그 여행객을 말에 태우고자 안간 힘을 쓰는 어떤 역동적인 그 모멘트를 빈센트 반 고흐는 이 화폭에 담은 것입니다.
또한 이 그림에서 굉장히 특징적인 부분이 뭐냐면 이 사마리아인과 서 있는 사마리아인과 그 다음에 말 위에 태우려고 하고 있는 그 강도 만난 자, 이 두 사람이 가슴이 서로 맞닿아 있다는 점입니다. 재난을 당해 죽어가는 그 여행객의 고통, 그 고통을 이 사마리아인이 정말 가슴으로 받아들이면서 고통이 가슴에서 가슴으로 흐릅니다. 그의 고통을 가슴으로 받으며 그를 고치고자 하는 사마리아 사람의 사랑, 이 사랑도 가슴에서 가슴으로 전달됩니다. 그리하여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이 정, 사랑, 그리고 치유가 통합니다. 사마리아 사람의 이런 모습이야말로 가난하고 고통받는 사람들을 우선적으로 사랑하신 예수님의 또 다른 모습이며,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역시 착한 사마리아 사람이 되도록 부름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러한 메시지가 전해져 옵니다. 오늘 말씀 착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는 길 가는 한 나그네의 이야기입니다. 이야기에서 주인공은 예루살렘에서 출발하여 여리고로 길순을 잡고 내려갑니다. 우리 모두 길 가는 나그네이듯 그 사람 역시 길 위의 존재입니다. 그러나 뜻하지 않게 그 길 위에서 그는 강도를 만납니다. 강도는 그를 기다렸다가 만나기 무섭게 그를 흠씬 두들기고 가진 것을 죄다 빼앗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죽어가고 있습니다. 옛날 성경에는 거반 죽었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 사람은 지금 죽어가고 있습니다. 건강도 잃고 재산도 잃고 모든 것을 다 잃었습니다. 그리고 인생길에서 이 사람은 자신의 종말, 죽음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재기할 가능성은 전무합니다. 강도는 마침내 마지막 남은 한 가지, 이 사람의 옷을 벗기고 빼앗아갑니다. 여러분, 예수님 한 30편 정도 예수님의 비유들 가운데 옷이 등장하는, 그리고 하나의 문화적인 코드로 등장하는 유일한 비유입니다. 옷은, 의상은 문화적인 코드입니다.
이 사람의 의상을 보면 이 사람의 인종이 무엇인지, 이 사람이 유대인인지 아니면 이슬람인지 아니면 힌두교인지 불교인지 알 수가 있다는 말이에요. 이 사람의 의상을 보면, 이 사람의 옷매무새를 보면 이 사람의 사회적인 계급이 어느 만큼 높은지 어느 만큼 낮은지 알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사람의 의복을 빼앗아 갔다고 하는 것은 이 사람의 옷이 그만큼 값어치가 있었고 그리고 이 사람의 신분이 꽤 높았다는 뜻일 것입니다. 고대 세계에서 옷은 신분과 정체성의 표시입니다. 인종도 신분도 그 어느 것도 알아볼 수 없을 만큼 그는 옷을 빼앗기고 정체성을 상실하게 됩니다. 강도는 그를 거반 죽은 사람으로 만든 채 버리고 떠나갑니다. 그에게 과연 그 어떤 구원이 다가올 수 있을까요? 뜻하지 않게 재난을 당하여 죽은 그 불행한 여행객은 지금 길가에 버려져 있습니다. 그 길로 사람들이 하나씩 하나씩 내려옵니다. 그리고 그 불행한 여행객에게 다가오고 그를 바라봅니다. 죽어가는 이 여행객과 그 길로 차례로 다가오는 한 사람, 또 한 사람, 그리고 또 한 사람, 마침내 눈이 마주칩니다. 바로 이 대목에서 예수님의 비유는 대단히 감각적입니다. 성경은 이 부분에서 사람들의 행위를 이렇게 비교하고 있습니다. 첫째, 31절입니다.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와서 그를 보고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러나 그는 피하여 지나갑니다. 32절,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마찬가지로 그를 피하여 지나갑니다. 33절, 그런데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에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그에게 다가가서 그를 도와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인생길에서 재난을 당하고 죽어가는 그 한 여행객, 불행한 사람, 그 곁으로 다가오는 세 명의 사람들, 개인, 개인, 또 개인입니다. 예수님의 비유는 대단히 감각적으로 세 번이나 이 재난을 당한 자와 또 다른 여행객들이 시선이 부딪혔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피하여 지나가는 것은 제사장과 레위인으로 모두 유대교 지도자들입니다. 유대교 지도자로서 여호와 하나님께 거룩한 제사를 집전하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유대교 지도자들은 죽어가는 그 여행객과 눈이 마주치지만 그들은 하나같이 피하여 자기의 길로 재촉합니다. 왜 그 불쌍한 이를 구하지 않고 지나쳐갑니까? 이들은 날 때부터 악한 사람이어서? 아니면 예수님의 마음에서 그들이 유대교 사람들이기 때문에? 결코 그런 것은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구약성경의 한 구절이 성전에서 일하는 유대교 지도자들의 정결, 곧 여호와의 성결과 관련된 법조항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레위기 21장 1, 2절 말씀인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 고하여 이르라. 백성 중에 죽은 자로 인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려니와. 11절 어떤 시체든지 가까이 말지니 부모로 인하여 더러워지게 말며. 여호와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집전하는 사람들은 부정한 시체를 만져서 자기의 몸을 더럽혀서는 아니 된다는 말씀입니다. 물론 이 율법은 예수님 당시에도 유효했습니다. 제사장과 레위는 그 죽어가는 이를 결코 도울 수 없습니다. 그는 죽은 자로 여겨졌고 그를 도우려면 신체적인 접촉이 불가피할 텐데 그리하면 그들은 제사를 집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제사장들에게도 그리고 레위인에게도 고민은 있었습니다. 그 강도를 만나서 죽어가는 재난을 당한 자, 그와 시선이 부딪혔을 때 그에게도 고민은 있었습니다. 그를 도울까? 아니면 못 본 척 지나칠까? 이것은 진정으로 실존의 문제였습니다. 그냥 지나치자니 양심의 방망이가 가슴을 두드립니다. 그러나 그를 돕자니 그 지엄한 정결의 규례를 파기하는 꼴이 됩니다. 사람을 살리려면 당분간 성직자이기를 포기해야만 합니다. 부정한 자로서 거룩한 하나님께 제사를 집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말하여 그 죽어가는 자를 살리는 것은 제사장에게도 레위인에게도 직무유기를 뜻합니다. 그러자니 모든 이스라엘 평신도들로부터 존경은커녕 멸시를 받아야 하고 같은 성직자들로부터도 집단적인 따돌림을 감수해야만 했습니다. 사람을 살릴까? 아니면 못 본 척 지나칠까?
그들은 못 본 척 지나치고 그 가련한 이의 시선에, 그 간절한 시선에 시선을 외면하며 자기의 길을 재촉하였습니다. 유대교 지도자들이 왔다가 지나쳐간 그 길로 다시 한 사람이 다가옵니다. 그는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본시 유대인과 사마리아인 사이에는 적대감이 가장 강합니다. 유대인들의 편에서 볼 때 사마리아인들은 저 더러운 이방인들과 피를 섞은 혼혈 족속이기 때문입니다. 미시나의 한 대목이 이렇게 말합니다. 사마리아인의 빵을 먹는 자는 돼지고기를 먹는 자들과 동일하다. 그러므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과 관련된 모든 것들을 다 엄히 금지하였습니다. 사마리아산 기름이나 사마리아산 포도주 역시 사용할 수 없도록 금지당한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사마리아인의 모든 것은 부정한 것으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독일 랍비들의 전통을 따르면 유대인이 사마리아인으로부터 도움을 받게 되면 그만큼 이스라엘의 구속이 지연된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렇게 사마리아 사람은 실로 혐오스러운 친구였습니다. 그는 사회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가증스러운 존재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비유는 정반대의 비유 방향으로 전개됩니다. 그 사마리아 사람의 반응을 보십시오. 그는 거반 죽은 그를 보고 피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에게 가까이 다가섰고 그리고 마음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 그를 진심으로 돕습니다. 33절부터 34절까지 첫째, 지나가는 길에 그를 보고 시선이 마주치자 그를 보고 불쌍히 여깁니다. 둘째, 그에게 가까이 다가섭니다. 셋째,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그 상처를 싸매줍니다. 넷째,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에 데리고 가서 돌보아 줍니다. 다섯째, 이튿날. 이튿날. 제가 성서 읽기에 제가 조금씩 철이 들고 그리고 감각이 살아날 때부터 이런 구절이 굉장히 눈에 들어옵니다. 이튿날. 하루의 시간이 경과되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 사람의 일정, 이 사람의 예정에 없었던 그러한 새로운 돌발적인 사건으로 말미암아 그는 하루를 소비하고 있습니다.
그런 시간을 소비했을 뿐만 아니라 데나리온 둘을 내어 주막 주인에게 줍니다. 그리고 내가 돌아오는 길에 다시금 들릴 터이니 비용이 더 필요하면 청구하라고 말을 합니다. 그가 그 불행한 자에게 먼저 다가서고 가진 것을 다 바쳐 그를 도운 것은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겼기 때문입니다. 이 비유에는 정말 특이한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첫째, 비유를 말하는 예수도 유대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비유를 듣는 청중도 모두가 다 유대인입니다. 비유의 주인공은 예루살렘에서 출발하여 여리고로 내려갑니다. 이 여행자 또한 유대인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이한 점이 또 하나 있습니다. 옷이 정체성이며 신분의 상징이라고 한다면 강도가 옷을 빼앗았다는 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그런 유대인의 정체성을 상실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신분조차 모든 것 다 벗겨냈다는 것을 뜻합니다. 세 번째, 비유의 가장 현기증 나는 대목이 따로 있습니다. 유대인이 유대인에게 전하는 이야기 속에서 예수님은 오히려 유대인을 희생시켜, 그 여행자를 희생시켜 강도를 만나 거반 죽게 만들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 길로 내려오던 한 사마리아인으로 그를 돕게 만들었다는 점입니다. 평소에 내가 원수처럼 여기는 가장 가증스러운 인간이 내게 다가와 나를 돕고 나를 구원하게 만드는 바로 이 현기증 나는 구도입니다. 바로 이것을 위해서 유대인의 정체성마저 다 빼앗아갔다는 것입니다. 인생길을 가다가 강도를 만나고 재난을 당한 저 유대인은 과연 저 부정한 사마리아 사람이 가져오는 놀라운 구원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죽어가는 그에게 사마리아인이 다가오는 것은 정말 재수없는 일이었습니다. 이리 오지 마! 저리 가! 내게서 꺼지라고! 하지만 그는 가위눌림 당할 때처럼 저항할 수 없습니다. 그는 힘이 없습니다. 그는 무력합니다. 그런데 가만, 가만! 저 사마리아 사람은, 저 부정한 사람은 자기의 가방에서 호리병을 꺼내서 기름을 붓고 포도주를 붓습니다.
누구의 기름이고 어디에 포도주입니까? 그것은 사마리아산 기름이며 그것은 사마리아산 포도주입니다. 어디에 붓는다는 말입니까? 그 상처에 붓고 싸매며 강도를 만나서 죽어가는 그 가련한 사람의 환부에 붓습니다. 사마리아산 기름과 포도주는 이제 혈관을 타고 재난을 당한 유대인의 온몸 구석구석까지 다 흘러나가게 됩니다. 내가 비유를 읽으며 가장 현기증을 느끼는 부분이 바로 이 지점입니다. 예수의 비유는 그가 그 구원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도록 그를 흠씬 두들겼고 거반 죽게 만들어서 그렇게 오는 구원, 그렇게 오는 도움을 거부할 수 없도록 만들었던 것입니다. 만약에 오늘 같은 이 막장 시대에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만들었다고 한다면 그 강도 만난 자가 다 치유를 받고 구원을 받은 후 강도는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누구를 때려잡을 차례입니까? 사마리아인을 때려잡겠죠. 이렇게 하면 이제 막장 드라마가 되는 거예요. 죽어가는 자를 살려줬더니 어떻게 한다고요? 그 사람을 잡는다고요. 하지만 예수님의 비유는 그렇게 되질 않았습니다. 우리의 인생길을 위해서 만나는 것들이 있습니다. 숱한 사람들과 저들의 문화, 저마다의 생각. 어떤 것은 기독교적이고 어떤 것은 반기독교적입니다. 기독교를 자처하지만 실상은 반기독교적인 것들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기독교를 내세우지도 않고 신앙을 자랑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가장 기독교적인 것, 예수님의 생각과 일치하는 것, 예수님이 진정으로 바라는 것, 그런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기독교를 자처하는 반기독교도 많고 그리스도인을 자처하지만 적그리스도의 추종자가 되어 있는 그러한 자들도 정말 많습니다. 무엇이 기독교이며 무엇이 반기독교 그리고 적그리스도입니까? 비유의 궁금한 점은 이런 것입니다. 그 사마리아인은 본래 자신의 일정과 일이 있었을 터인데 차질은 없었을까? 비유에서는 하루의 시간이 흐릅니다. 더욱이 사마리아인은 여관 주인에게 2데나리온이나 지불합니다. 이틀치 품삯을 들여 완전히 자기의 이틀 품삯을 다 포기한 채 그를 구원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의 진정한 기독교 정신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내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람들과 어떻게 관련을 맺어야 할까? 관계 맺기, 인간관계를 어떻게 만들어 나가야 할까? 하나의 교과서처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람을 존중하고 사람을 중히 여기며 사람의 생명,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생명에 대한 경외심을 갖는 것입니다. 이것은 모든 교리와 제도를 넘어서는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가장 궁극적인 가치입니다. 첫째, 그는 재난당한 자를 보고 먼 발치에서 시선이 부딪혔을 때 그를 불쌍히 여겼습니다. 사람을 볼 때에 진정성을 가지고 사람을 중히 여기며 사람을 존중하는 태도를 가졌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 그에게 가까이 다가섭니다. 추상적인 관념에 머물지 아니하고 내 생각, 내 관념, 내 교리에 머물지 아니하고 그는 발걸음을 떼고 그리고 가까이 다가섭니다. 먼저 마음을 열고 내가 사람을 중히 여기며 그 사람에게 다가설 수 있겠습니까? 먼저 나서서 행동하는 데에는 용기가 필요한 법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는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맵니다. 물론 사마리아산 기름이며 사마리아산 포도주입니다. 이념과 이데올로기, 어떤 교리, 편견, 선입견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뒤로 하고 실질적으로 필요한 도움, 실질적으로 가장 필요한 것, 그 모든 것을 하기에 주저하지 않는다는 것을 뜻합니다. 네 번째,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줍니다. 바로 이 대목에서 반 고흐는 바로 이 장면에 숨을 불어넣었던 것입니다. 끝까지 책임감을 가지고서 안간힘을 다하여 그를 자기의 나귀에 앉히고 그리고 주막을 향하여 갑니다. 나귀에 오른 그 여행객은 정말 사마리아인으로부터 응급 조치를 다 받은 다음 생명의 위기를 다 극복한 이후에 나귀 위에서 전해져 오는 그 따뜻함, 그리고 따그닥 따그닥 나귀가 한 걸음 한 걸음 옮길 때마다 자기의 몸에 전해져 오는 그 따뜻한 위로, 그 편안함, 그 속에 잠결에 빠집니다. 마지막으로 잠에서 깨어났을 때 이튿날이 되었습니다. 사마리아인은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데나리온은 하루 품삯이란 뜻입니다. 이틀치 품삯을 온전히 다 지불하고 그리고 비용을 들여 자기의 것을 희생시키며 그를 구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러한 정신으로 세상을 살아간다면, 이러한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며 이러한 마음으로 관계를 쌓고 그리고 우리의 아름다운 세계를 만들어간다면 바로 저와 여러분들 주변에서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